그러니까 정복자나 치속 칼라비는 취향인데 저는 정복자들을 사람마다 좀 계속 바뀌는 것 같긴 한데 난 정복자가 좋아. 정복자가 뭐가 좋냐면 그냥 지속딜? 치속도 지속딜이긴 한데 치속은 좀 공속 빨라지는 지속딜이고 얘는 공격력 올라가는 정복자니까 그냥 칼리 룬은 다 취향이에요. 뭐 말할 것도 없어요. 그냥 완전 취향임. 자유롭게 들어도 되는 캐릭터라서 얘는 라인 먼저 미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 개피 하나 만들어주고 찢을라 했는데 쓰레쉬가 이 스킬로 타곤산을 먹었네. 원래 이 스킬 초기화 시킬라 했거든요. <laughs> 방금 제가 미니언 하나 개피 만들면서 딱 루시안 칠라 그랬는데 쓰레쉬가 이 스킬로 먹어버렸네. 의도적으로 먹은 건 아닐 텐데. 이거 3렙 타이밍. 앨리스가 밑에 바위게 먹을 확률이 좀 큰 것 같아요. 어? 저기 있다. 이러면 싸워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정글까지 생각하시면서 게임하시면 되게 좋거든요. 방금은 제가 안 쫄았던 이유가 이게 알리스타가 플래시를 쓰면서 WQ 다 쓰고 루시안이 혼자 남았기 때문에. 아, 좀 아쉽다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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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쫄아? 에이, 바보.
희련님 구독 감사합니다.
와, 뭔 데미지야. 어우, 너무 센데. 방금 같은 경우도 이거예요. 앨리스 고치가 빠졌고 알리스타가 W가 빠졌으면 뭐 남았어? 알리스타가 Q 남았지. 근데 알리스타 Q는 WQ 아니면 맞을 수가 없어. 알리스타가 뚜벅뚜벅 걸어오는 거 맞아주는 거 아니면. 그래서 알리스타를 치면서 방금 좀 센스 있던 게 앨리스 그 작은 거미를 치면서 이 스킬을 초기화시킨 거예요. 아시겠죠? 그게 되게 중요한 거다. 이 스킬을 초기화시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.
방금 고치 진짜 잘 피했다. 일부러 왼쪽으로 뛰었어. 왜냐면 내가 오른쪽으로 뛰었으면 앨리스가 돌아왔을 텐데 방금 앨리스가 보여가지고 랜턴 믿고 왼쪽으로 뺐거든. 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씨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시차님 구독 감사합니다.
짜증나네. 나 방금 헬퍼 프로그램이었으면 칼리스타 이 스킬 정확하게 터트렸는데 이게 칼리스타 이 스킬이 직감으로 터치는 거라서 죽을 줄 알아, 그러니까 어느 정도 데미지 더 될 줄 알았는데 안 됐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유씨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도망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얘네 레드 먹었네? 난 칼리스타는 과감하게 해야 돼? 막 상대방을 미친놈처럼 죽일 것처럼 해야 돼.
곧 포탑 방패가
나이스. 칼리는 좀 과감하게 하면서 안 뒤지는 게 포인트. 뒤져도 3명은 데리고 가는 게 좋아. 얘가 초반에 이렇게 잘 풀리면 계속 세가지고 싸움 유도 계속 해주면서 하면 좋거든. 앨리스가 top이었는데 내려올 수 있으니까 좀 이렇게 오케이 내려왔다 이런 거 생각하시면서.
고치 피하면서 무빙 쳐야 돼요. 방금 같은 거는 쫄 필요가 없는 게, 이게 왜 쫄 필요 없냐면 알리스타가 WQ가 빠졌으면 나 죽일 게 고치밖에 없잖아. 내가 항상 롤 할 때 말하는 게 상대방 스킬을 뭐가 빠졌는지 정확히 잘 봐야 돼.
포탑을
내가 뭐한테 뭐에 죽을까. 원딜은 게임하기 전에 먼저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가면 좋다 해야 되나? 내가 뭐 맞고 죽을지? 뭐 맞고 죽을지 미리 생각하고 들어가면 되게 좋아. 얘 노플이잖아.
더블 킬. 쿼드라 킬.
칼리는 이렇게 싸움 유도하는 게 중요해. 세니까. 일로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금은 개피에 눈 멀어서 잭스 따라가면 안 돼?
미쳐
우리 롤 할 때 그걸 해야 돼. 흥분하다가 끊을 줄 알아. 흥분해가지고 쭉 가면 안 돼, 항상. 방금 내가 잭스를 안 잡으러 가는 이유는 시야도 없었어. 그래도 그 다음에 상대방이 빼고 보고 이렇게 잘 컸으면 절대로 킬 교환할 필요가 없어. 킬 교환이 뭐냐면 나 죽고 상대방 죽는 거야. 최소 내가 죽을 거면 3명은 죽여야 돼. 아까 말했듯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서행천. 아니 뭐 이 정도. 칼리스타는 이렇게 와리가리 플레이하면서 상대방 정글라도 이 3대2가 돼. 근데 이게 쓰레쉬가 듀오는 아닌데 듀오일 때 이렇게 하면 더 좋고, 쓰레쉬가 듀오 아닌데도 이렇게 잘해주는 애 만나면 좋긴 하지. 나도 얘가 이렇게 잘해줄 줄 몰랐는데 잘 해줘서 나도 그만큼 잘해준 거야.